Makes you wonder.
오늘은 여기 있는 아이들을 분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라륨, 흑진주, 후쿠시아 등 분갈이할 아이들이 많이 대기하고 있는데요. 제라륨은 1월달에 분양을 받아서 저희 집에서 좀 많이 키웠습니다. 3월이고 날도 따뜻하고 해서 미리 분갈이 해보려고 합니다. 제라륨은 분양을 받은 아이고요. 흑진주 후쿠시아는 삽목을 한 아이예요. 분갈이 하기 전 소독한 가위로 하엽진 아이들을 제거해 줍니다. 하엽진 아이들이 좀 있죠. 그래서 우선 하엽진 아이들을 먼저 제거해 주기로 하였습니다. 이 아이도 보면은 하엽이 좀 많이 져 있죠. 제가 분양하고서 계속 키만 키웠어요. 키만 키우고 지금 영양은 주지 않았기 때문에 하엽진 아이들이 많이 보이는 듯 합니다. 이렇게 세 잎 정도, 이 정도까지 제가 다 잘라 주었습니다. 제라륨은 전부 다 어린 아이들을 제가 구매를 하였어요. 당근에서 구매를 하여서 저렴하게 구매를 하였습니다. 키와 덩치만 키웠었고요. 겨울 동안 영양은 주지 않았습니다. 이 아이는 빛나빛이네요. 빛나빛도 보면 뿌리를 상당히 많이 내렸네요. 여름을 잘 보내기 위해서 흙은 배수가 잘 되게 흙을 섞었습니다. 이 아이는 솔메이트네요. 이 아이를 먼저 분갈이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흙은 저는 완전히 다 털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다 털 거예요. 분갈이를 하기 전에 저는 흙을 이틀 전부터 말렸습니다. 흙이 마르면은 흙이 잘 털리기 때문에 분갈이 하는데 쉽습니다.
보니까 삽목을 할 때 지피 경단에다가 했는가 봐요. 뿌리에 보면은 중앙에 지피 경단이 동글하게 뭉쳐져 있더라고요. 그것도 저는 다 털어내었습니다. 이렇게 흙을 다 털어내어도 활착은 잘 되더라고요. 화분은 크기에 따라서 제가 심는 화분을 다르게 하였습니다. 지금 이 화분은 10호분이에요. 10호분 슬립분에다가 저는 분갈이를 하였고요. 조금 더 큰 아이는 12호분에 분갈이를 하였습니다. 흙은 거목산업사의 최고급 분갈이 흙을 사용하였고요. 펄라이트를 조금 더 섞었습니다. 여름을 위해서 배수가 잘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였기에 펄라이트를 조금 더 섞었어요. 이렇게 분갈이하여 뿌리가 활착이 되면은 영양제를 줘 보도록 합니다. 한 달 후에 저는 영양제를 줄 거예요. 이 아이는 빛나빛이네요. 빛나빛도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도 올 때는 굉장히 작은 아이였는데요. 지금 한 두 달 조금 넘는 사이에 굉장히 많이 컸어요. 바로 삽목을 하고 뿌리가 바로 내린 상태에서 저희 집에 왔기 때문에 굉장히 작은 아이를 제가 분양을 받았습니다. 제라륨은 한 6개월 정도 키우면요 굉장히 많이 큽니다. 그래서 저는 굳이 큰 아이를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작은 아이를 구매를 하면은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저는 작은 아이를 구매해서 여태까지 잘못된 아이들이 없었어요. 분갈이 하고 난 후에 뿌리 활착이 굉장히 잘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분갈이 해서 가을까지 키우면은 굉장히 많이 커 있을 거예요. 그동안 가을쯤 되면은 꽃이 많이 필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고 저는 작은 아이를 분양을 받았습니다. 분갈이 할 때 흙놀이 하면은 또 재미있죠. 저는 이렇게 분갈이 할 때가 참 즐겁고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것을 이렇게 분갈이 하는데도 힘들지 않게 즐겁게 했기 때문에 재미있었습니다.
분갈이하고 화분에 담았는데 흔들린다 싶으면은 이 핀셋을 이용해서 꼭 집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물 주고 어느 정도 자랄 때까지 활착이 잘 되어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너는 어디에 있을까? 어디서 무얼 할까?
이 아이는 블루밍 러브 블라썸이네요.
난 궁금해. 왜 이렇게 설레일까?
이 아이도 분갈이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마음 말해볼까? 지금은 어디 있을까?
밑에 보면은 뿌리가 굉장히 활착이 잘 되었죠.
다른 누굴 만날까?
뿌리도 지금 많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찾아갈까? 난 더 이상은 못 참겠다.
분양받을 때 이런 핀셋들이 찝혀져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분재철사로 조금 더 만들어서 흔들린다 싶을 때 이렇게 같이 찝어 주었습니다.
좋아할 테다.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 우리 같이 한잔할까?
뿌리가 활착이 잘 되고 흔들리면은 아무래도 삽수들이 활착이 늦고 또 잘못하면은 가는 아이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 흔들리게 해주는 것이 좋더라고요.
꼬셔볼 테다. 너도 좋아할 테다. 나는 어디에 있을지, 어디서 무얼 할지
저는 될수록 뿌리를 동그랗게 양옆으로 쫙 피어서 분갈이를 해줍니다.
안 궁금해. 왜 이렇게 관심 없어? 네 마음 말해줄래?
그럼 뿌리가 골고루 활착이 더 잘 되겠죠.
지금은 어디 있을지, 다른 누굴 만날지
이렇게 흙을 덮어주고 손으로 톡톡 치면은 흙이 어느 정도 밑으로 쏠리면서 뿌리 사이사이로 잘 들어갑니다.
찾아올래. 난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질주를 내볼란다. 좋아할 테다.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
그리고 가장자리는 가볍게 살짝씩 눌려줍니다.
우리 같이 한잔할까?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이 아이는 키즈 미소네요.
너도 좋아할 테다.
키즈 미소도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
지금부터 지겨우니까 제가 좀 빨리 이렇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종일 네 생각만 하고 손잡는 상상도 하고 좋아한단 말하는 연습도 하고 고백할 테다. 좋아할 테다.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
제니 미스지 캐릭터를 화분에서 분리하고 흙을 완전히 털어주려고 합니다.
우리 같이 한잔할까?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저희 집에 와서 한번 분갈이를 하였어요.
너도 좋아할 테다.
그렇기 때문에 배수가 굉장히 잘 되게 제가 하여서 지금 많이 자랐습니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
흙을 완전히 전부 다 틀었어요. 위에 꽃대가 두 개 있습니다. 분갈이 하여서 꽃대가 시들면 꽃대를 잘라주려고 합니다.
화분에 난석 대자를 깔고 흙을 채워줍니다. 이번에 분갈이 할 아이는 제니 미시스 퀼터예요. 이 아이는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한 호분 크게 해서 13호분으로 이렇게 분갈이를 하여 줍니다. 이 아이는 삽수도 굉장히 많이 내어줬어요. 그래서 삽목도 제법 많이 하였고요. 지금 크기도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꽃도 굉장히 예쁜 아이를 꽃을 보았고요. 아마 분갈이를 하면은 꽃이 시들 거예요. 시들면 잘라주더라 합니다. 그리고 약간 흔들릴 것 같아서 제가 분재철사 핀을 꽂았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물을 주고 나면은 굉장히 활착도 잘 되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번에 분갈이 할 아이는 제가 삽목한 후쿠시아예요. 후쿠시아를 슬립분에 분갈이 해주려고 합니다. 슬립분에 난석 대자를 깔고 흙을 채워줍니다. 이 아이도 저는 전부 다 완전히 다 털었습니다. 삽목을 해서 물뿌리가 내린 후 바로 최고급 분갈이 흙을 바로 사용하였기 때문에 이 아이도 굉장히 잘 자랐습니다. 짧은 시간에 굉장히 잘 자라고요. 이 아이는 물꽂이가 굉장히 잘 되는 아이예요. 그래서 이번에 분갈이 하면은 조금 있으면 꽃이 필 것 같기도 합니다. 이 아이는 겨울 동안 계속 삽목을 하였습니다. 삽목을 하였더니 뿌리들이 얼마나 잘 나던지요. 삽목을 하고 커가면서 이렇게 분갈이를 하였습니다. 분갈이를 하고 난 후에 또 그 아이가 자라면은 위에 또 잘라서 물삽목을 또 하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지금 곁가지가 굉장히 많이 나왔죠. 키울 때는 계속 위를 잘라줍니다. 잘라주면은 옆에서 또 곁가지가 나와서 가지가 두 개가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하면은 곁가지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별빛 메리골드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